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갑시다.
자, 갑시다. 자.
음. 갑시다.
어? 항상 계획을 했지만 <laughs> 행동으로는 아직 실행을 못한 터라
거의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제 다시 이제 대전에 올라오는. 초, 중, 고등학교 학창 시절을 다닐 때는 아무래도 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밥 먹으면서 저녁 먹으면서 오늘 학교 어땠냐, 뭐 어땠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조금 커뮤니케이션도 있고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우리 애는요, 우리 애는요 이러면서 이야기도 있는데, 이제 스무 살이 지나고 대학생이 되고 타지에 가서 학교에 다니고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는 얘를 학교에는 보내놨는데 공부를 하는지 뭘 하는지 알 수도 없고 연락은 안 하고 이러니까 저희가 이 년 동안 과연 뭘 했는가.
이 년 동안 대학교에서 배운 걸 이제 부모님들한테 처음으로 보이는 자리이고 해서 이제 제가 뭘 배웠는지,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초대했습니다.
저는 어머니, 아버지, 누나를 초대했습니다.
엄마, 아빠, 누나 있습니다.
작은 형이랑 형수님이랑 그리고 조카를 초대했어요. 조카가 두 살이에요.
부모님이랑 저 밑에 동생이 있는데 동생을 초대했습니다.
어머니랑 할아버지 그리고 누나.
저는 어머니 한 분 초대했습니다.
엄마 아빠를 초대했습니다. 부모님을 초대했습니다. 하루는 저희 또 술을 먹다가 이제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다 같이 이제 어쩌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좀 의미 있는 활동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돈을 받고 모르는 사람들을 초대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의 메시지를 전달하기에는 좀 주변에 있는 가족들에게 좀 감사함도 표현하고 그런 자리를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어, 같이 살고 있지만 해드린 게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고 정식으로 제가 요리를 대접해드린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이번 기회로 정식으로 요리를 대접하고 싶어서 초대했습니다.
이제 동생이 곧 군대를 가서 아, 아 그래가지고 동생이 앞으로 남은 군 생활을 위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응원, 응원 아닌 응원을 해드리고자, 아, 해드리고자 아니고 <laughs> 하고자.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좀 약간 애교도 없고 좀 무뚝뚝한 스타일이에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좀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뭐 아직은 공부를 하는 중이라서 네. <laughs>
음, 이제 제가 집에서는 진짜 아무 말도 없고 항상 어, 하다가 좀 울 것 같긴 한데 좀 그 방문을 항상 닫고 있는 터라 거의 가족들이랑 이야기를 하지 않는 아들이어서 약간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제 편을 들어주는 그런 사람들.
없어선 안 될 존재?
어, 때로는 많이 엄하시고 때로는 많이 친구 같으시면서도 가르침 주실 거는 다 알려주시고 제 인생의 멘토 같은 분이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보다 중요한 존재입니다.
언제나 의지할 수 있는 어, 든든한 존재인데 마음적으로도 의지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항상 제 편이 돼줄 수 있고 아무래도 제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십이 년 동안, 이십삼 년, 이십삼 년 동안 이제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이번 만찬으로 제가 뭘 배웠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까지 그냥 내가 하는 거 다 믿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믿어줘, 믿어주길 바래. 고마워. <laughs>
일단 진짜 감사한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오면서 뭐 남들이 막, 막 가족들이랑 좀 잘 못 지낸다 이런 걸 이해 못할 정도로 진짜 부모님 되게 잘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감사한 일이라는 거를 요즘 깨닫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번 팝업을 통해서 다 같이 식사하는 자리를 통해서 좀 전에 있던 안 좋은 일들을 잊어버리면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생은 이제 군대 잘 갔다 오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런 초청 만찬이 처음인데 어, 흔쾌히 와주신다 해서 감사하고 친구들이랑 열심히 시월 달부터 준비했으니까 맛있게 먹고 사랑합니다.
집에서는 진짜 연락도 안 하고 무뚝뚝하고 그런 아들이고, 그래도 마음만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가장 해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사랑하고 있으니까 지금 하는 거 믿고 지켜봐 주시라는 거. 네, 사랑합니다. <laughs> 까지.